안녕하세요. 털보의사 김진균입니다. 디스크에 관한 흔한 오해 시리즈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디스크에 대해서 오해가 쌓였다면 간단히 오해를 푼 자리, 네 번째 자리, 수술은 무조건 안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라는 거에 대한 고찰입니다. 환자 개개인의 상태에 따라서 치료를 하는 게 맞고요. 무조건 수술을 안 한다는 생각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신경을 손상시킬 수 있거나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심각한 상태에서는 수술적 치료를, 그리고 심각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비수술적 치료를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마비가 있거나 낫지 않는 심한 증상에는 수술이 유일한 방법인 경우가 많습니다. 병원에 내원해서 시행한 정밀검사상 허리디스크로 인한 신경압박이 너무 심할 경우 적절한 시기를 놓치면 나중에 수술을 받아도 통증이 지속이 될 수가 있고 마비가 회복되지 않을 확률도 있습니다. 병의 경중에 따라서 치료법을 결정하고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좋다는 비수술적 치료를 선전하는 사람은 많지만 그 누구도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서 비수술적 치료를 후유증 없이 회복시킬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또 회복시킬 수 있다고 말하는 분은 있을 수 있죠. 그렇지만 만약에 회복을 시킬 수 없을 때 거기에 대해서 본인이 책임지겠다고 할 수 있는 분은 없습니다. 만약에 너무 심한 경우에 본인이 생각해도 내가 수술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비수술적으로 치료할 수 있다는 그런 병원이 있거나 의원이 있으면요, 그게 설사 저일지라도 여러분들이 그런 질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만약에 수술을 안 받아서 수술 시기를 놓쳐서 어떤 마비나 아니면 장애가 남을 경우 지금 선생님이 그 장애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는 각서를 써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죠. 물론 다 그렇게 물어보면 안 되고요. 내가 자신한다 진짜, 내가 진짜 비수술적으로 꼭 고쳐준다, 내가 책임지겠다고 하는 분들이 있으면 그렇게 말씀을 해도 좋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렇게 비수술적으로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 후유증 없이 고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것이 결론이죠. 자, 오늘의 마무리인데요. 수술은 무조건 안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라는 것의 해답은 상태가 심각해서 마비나 그리고 장애, 통증의 지속 등이 예상될 때, 이렇게 심각할 때는 수술이 가장 좋은 선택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척추에 대한 올바른 지식과 바른 치료를 편안하게 알려드리는 털보의사 김진균이었습니다.